안녕 얘들아. 자, 지금 강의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어, 삼십팔 번 지문 해설 강의입니다. 어, 이 지문을 선생님이 지금 찍게 된 이유는 어, 해당 내용이 어, 굉장히 여러분에게는 좀 생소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어, 이 지문을 한 번 더 수업을 촬영을 해서 여러분이 시험 치기 전에 어, 이 지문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한 다음에 시험에 들어가서 좋은 결과를 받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수업 촬영을 찍습니다. 어, 이 내용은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너네들한테 조금 생소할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어, 이 내용을 지금 진행하는 거고, 어, 선생님 수업 잘 따라오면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오고 필기 잘 하고, 그리고 해당 내용 혹시라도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꼭 선생님에게 어, 질문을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좀 열심히 해보자. 알겠지? 자, 필기구 들고 자, 준비하고 이해 안 되는 학생들 집중 딱 하고 이제 바로 시작하자. 자, boundaries. boundary는 우리가 경계선이라고 하지. 경계선 적어보자. 천천히. 경계선. 그치? 자, 뭐와 뭐의 경계선이냐면은 경계도 되겠지. 자, between부터 쭉 뒤에 home까지 괄호를 닫고 앞에 있는 경계선을 수식. 자, 뭐와 뭐 사이의 경계일까? Between work, 일과 직장이죠. 일, 일과 그리고 가정, 그죠? 일과 그리고 가정 사이에서의 경계선이 are. 자, 동사지, 그지? 동사 체크하고. 자, blurring이 뭐냐면 흐릿해지다, 야, 흐릿해지다, 흐릿해지다, 흐릿해지다. 그치? 그래서 그 경계선이 굉장히 모호해지고 있다, 흐릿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자, as 끊고 뜻 적어보자. 요거 뜻은 뭐냐면 위에다 적을게. 뭐뭐함에 따라. 그지? 뭐함에 따라? 자, portable digital technology. 자, 끊고. 자, 여기까지가 주어다, 그지? 왜냐면 얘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또 나오겠지. 자, portable의 뜻이 뭐냐? 끊고. 요거는 휴대 가능한, 휴대 가능한. 됐지? 자, 그래서 휴대 가능한 디지털 테크놀로지, 디지털 기술이 뭐함에 따라 makes. 자, 얘들 요거 문법 좀 체크하자. 자, it possible to work. 자, 지금 일단 형식을 보자면 makes가 오형식이고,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가목적어라고 적어줘야 되겠지? 가목적어. 그리고 여기는 목적격 보어 체크해주고, 여기는 당연히 진목적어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이거 먼저 체크하고 해석을 좀 진행하자. 자, 휴대 가능한 디지털 기술이 만들고 있음에 따라, 자, 무엇을 만든다? it 해석하면 안 되겠지? 자, 어떻게 만든다? increasingly possible까지 끊고, 자, increasingly 뜻이 뭐냐면 점점 더, 점점 더, 그지? 점점 더 가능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지. 자, 뭐 하는 것을? To work. 일을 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고 있다. 어디서? Anywhere, anytime. 언제, 언제든, 어디서든 언제든지. 이렇게, 그지? 뭐, 어디 언제든지. 이렇게 되겠지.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일을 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한다. 그지? 가능하게 만든다. 무엇이? 휴대 가능한 디지털 기술이. 그죠? 그럼에 따라서 직장과 가정의 경계선이 흐릿해지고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볼게, 얘들아. 직장이 있잖아. 직장이 있으면 당연히 가정도 있겠죠. 근데 이 직장과 가정에 대한 이 경계선이 이제 더 이상 어떻게 되고 있다는 거야? 뭔가 좀 흐릿해지고 있다 이거야. 그래서 둘이 뭐 이제 직장에서도 가정 일을 할 수 있고 가정에서도 직장 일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현상이 이제 발생하고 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지. 그 이유는 휴대 가능한 디지털 기술 때문이야. 뭐 노트북이나 이런 거 있잖아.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이런 것들 부모님들이 집에서 일하시는 거 본 적 있는 사람 있지? 네, 그런 거 해당이 되겠지. 자, 계속 가보자. 자, 개인들은 자, differ in 체크하자. 차이가 있다. 차이가 있다. 그치? 자, 개인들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뭐에 대한 차이가 있냐면, 자, 어떻게 how 그들이 좋아하는가, 그죠? like to 하고 싶어 하는가, 무엇을? manage their time 그들의 시간을. manage가 뭐다? 관리하다. 관리하다. 그치? 그들의 시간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그죠? 어떻게 관리를 좋아할 것인가에 대한 차이가 개인마다 있을 수밖에 없다. 됐지? 자, 뭐 하기 위해서? To meet work and outside responsibilities까지 끊고, 자, meet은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뭐 수행하다라고 하죠. 수행하다. 수행하다. 그치? 뭐 충족시키다 해도 되는 수행하다 하면 딱 좋겠지. 자, 어떤 걸 수행한다? 자, work는 직장이다, 지금. 직장과 그리고 저 outside는 외부의 responsibility는 당연히 책임거리가 되겠지. 또는 할 일이라고 해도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개인들마다 차이가 있는데 어떻게 그들이 시간을 관리할 건가? 그지? 뭐 하기 위해서? 수행하기 위해서. 무엇을? 직장과 외부의 책임거리, 즉 할 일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시간 관리에 어, 개인마다 차별, 차이가 있다. 선호하는 차이가 있다 이 말이야. 됐니? 그래서 외부라는 것은 직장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일 그 외니까 가정의 일이 되겠지. 홈에 관한 이야기겠지. 그래서 요 두 개를 어떻게 적절히 관리를 할 것인가에 대한 개인마다 차이가 있다라고 내용을 기억하고, 자, 그 다음 몇몇 사람은 prefer 선호합니다. 뭐 하는 것을? 자, to separate or segment까지 같이 끊자. 자, separate는 분리시키다 라는 뜻이고, 자, segment는 적어볼까? 분할하다. 같은 말이지, 그지? 어, 분할하다. 그치? 그래서 분리하고 분할하는 걸 좋아한다 이 말이지. 뭐를? 롤, 역할이다, 그지? 여기서 역할은 집에서 역할과 직장에서 역할, 그것을 철저히 분리, 분할시키는 걸 좋아한다 이 말입니다. 자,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적어보자. 뭐뭐 하기 위해. 자, 뭐 하기 위해서? 자, boundary crossings까지가 주어다, 그지? 자, boundary crossing 했을 때 바운더리는 경계선이다, 그지? 자, 경계선 다음에 crossing 뭐냐면 바로 넘나듦이지, 넘나듦 또는 교차점이겠죠? 그죠? 교차점. 서로 이렇게 교차하는 거야. X로, 그지? 교차하는 점이 뭐가 될 수 있도록 are minimized. 바로 뜻은 최소화하다. 최소화하다. 됐니? 자, 그러면 경계의 넘나듦. 여기서 경계가 뭐야? 집과 직장이다, 그지? 집과 직장의 이 경계가 중간에 있는데 요거의 넘나듦이다, 그지? 교차니까, 그죠? 그거의 교차점이 최소화, 그지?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뭐를 좋아한다? 역할들을 뭐 하는 걸? 분할하는 걸 좋아한다. 집에서는 휴식만, 직장에서는 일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를 선호한다. 그죠? 어떤 한 사람의 특징이 나왔죠. 자, 그 다음 내려가 보자. 자, 몇몇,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러한 사람들, 여기서 이러한 사람들은 분리하는 사람이다, 그지? 그죠? 분리하는 사람들. 자, 이러한 사람들은, 자, 계속 또 똑같은 표현 나온다. might keep separate. 마찬가지, 뭐다? 분리를 유지시킨다. 그죠? 분리를 유지시킨다. 무엇을? 이메일 어카운트, 이메일 계좌를 분리시켜 놓는다, 이 말이지. 자, 뭐를 위한 이메일일까요? Work and family, 그죠?
직장과 가족을, 그죠? 직장 거 하나, 가족 거 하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거 두 개를 분리해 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직장에서만 쓰는 이메일 계정 따로, 그다음에 가족끼리 쓰는 이메일 계정 따로. 우리로 따지면 카카오톡 계정, 그지? 카카오톡 계정이 두 개인 거야. 하나는 직장용, 하나는 가족용. 됐니? 자, 그리고 자, 체크해보자. 자, keep separate 분리하다랑 뒤에 있는 try 병렬 구조가 되겠지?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렇게 직장과 어떤 가정의 이메일 계정을 분리시키는 걸 하고, 그 다음에 try to conduct 뭐 하려고 한다? 자, conduct 체크해볼까? 마찬가지 수행하다, 수행하다. 자, 무엇을 수행하려고 한다? Work 일을 수행하려고 합니다. 어디서? At the workplace 직장에서. 직장에서만 일을 수행하려고 한다 이 말이야. 됐니? 그러면 가정 일은 언제 할까? 직장에서가 아니라 일을 안 할 때나 아니면 휴식 시간에 하려고 하겠지? 자, 그래서 얘들 요거 좀 체크하자. 한 번 더. 지금 여기 보면은 뒤에 to 요거 보이나? to to conduct 요거 네모, 요거랑 저기 뒤에 있는 and를 중심으로 해서 take care of 병렬 구조, 그지? 이렇게 된다, 그지? 그래서 try 즉 시도하려고 하는 게 두 가지. 첫 번째, 직장에서만 일을 수행하려고 하는 거. 됐니? 자, 그리고 난 뒤에 뭐 하려고 한다? Take care of 보살피려고 한다. Take care of 뭐를? Family matters 가족의 문제죠. 문제라기보다는 일이 되겠지. 가족의 일을 해결하려고 한다. 어디에서? 언제? Only during breaks 오직 휴식 동안에만, 그지? 휴식 취할 때만. 아니면 또는 and 그리고 non-work time, non-work니까 일을 하지 않는 시간에만 take care of 하려고 한다 이 말이죠. 이거 보살피려고 한다 이 말이죠. 됐니? 철저하게 이 사람들 분리하는 거죠, 맞지? 이메일 계정도 집이랑 여기 뭐야 가족 거 서로 분리해 놓고, 그지? 그리고 난 뒤에 직장에서만 일을 수행하고 그리고 가족의 일을 보살피는데 언제? 오직 휴식 시간, breaks, 휴식 시간이나 일을 하지 않는 시간에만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철저하게 분리된 사람들. 됐지? 자, 우리는 심지어 봐왔습니다. 요걸 더 먼저 체크하자, 얘들아. 자, notice 체크. 자, notice는 브이오라고 적어주고 오형식. 목적어가 more of these segmenters까지가 목적어고, 그 다음에 carrying 여기에다가 목적격 보어 해서 여기 밑에다가 ing까지 좀 적어주면 좋겠지. 자, 천천히 가보자. 요거 지각동사 되더라. 지각동사. 뭔가를 어, 인식했다. 뭔가를 봐왔다. 이 말이거든. 자, 우리는 봐왔습니다. 누구를? More of these segmenters. 자, 이러한 자, segmenters가 뭐냐면 분리자. 분리자.
분리자는 이렇게 직장과, 그죠? 가족의 일을 분리시키는 그런 사람이다, 그지? 그래서 이러한 분리자를, 그죠? 엄청 많은 이 분리자들이 뭐 하는 걸? Carrying, 가지고 다니는 모습을 우리가 많이 봤습니다. 뭐를 가지고 다닌다? Two phones, 휴대폰이 두 개, 두 개, 그죠? 그래서 one for work, 하나는 직장을 위한 거고, 그리고 하나는 personal use, 어떤 개인적인 사용을 위한 거고, 그렇죠? 자, 여기까지 무슨 내용이냐면 이 분리자들, 그지? 이 분리자들이 어쨌든 이메일도 직장 거 하나, 가족 거 하나, 그지? 일 처리하는 것도 직장에서만 일 처리하고, 그 다음에 어, 가족, 가족 일은 휴식 시간이나 아니면 일 안 하는 시간에만 처리하고, 그렇죠? 그리고 이 사람들 분리자들은 또 더 살펴보니까 휴대폰도 두 개, 하나는 가족 거, 그죠? 가족끼리 연락하는 거, 나머지 하나는 직장에서만 쓰는 거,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죠? 그래서 완전히 분리되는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정리가 되었네. 그러면은 분리자들 말고 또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 집에서 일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직장에서 가족의 일을 처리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네, 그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 다음에 이어지겠지. 바로 가보자. 자, 이 글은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보면 되겠다, 얘들아. 어, 직장의 일과 가정의 일을 분리하는 사람, 그지? 그리고 직장의 일과 가정의 일을 뭔가 통합, 뭔가 이렇게 같이 융합하는 사람, 이렇게 되겠지. 근데 여기선 얘들아, 누가 더 잘났다 못났다, 누가 더 잘한다 못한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알겠지? 그래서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지. 자, 넘어가 보자. 자, flexible schedule 여기까지 끊고, 자, flexible schedule은 얘들아 따로 표현이 있다. 이거 좀 적어놔라. 탄력 시간 근무제. 어, 탄력 시간 근무제는 얘들아 출근과 퇴근의 시간이 어, 철저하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좀 유연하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시간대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탄력 시간 근무제는 work well. 자, 동사고요. 자, 밑에 뜻 적자, 얘들아. 여기서는 효과가 있다 또는 뭐 아니다, 이렇게 하자. 작동하다. 효과가 좋다 뭐 이렇게 되는데 사실, 그지? 그래서 탄력 근무제는 작동을 한대. 어떻게? Well, 아주 작동을 잘한대. 누구를 위해서? For these individuals. 얘들아, 여기서 these individuals 누구였어? 위에 적어볼까? 바로 분리자가 되었지. 그치? 분리자는 직장과 어떤 가정의 일을 철저하게 분리시키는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너무 좋았다. 너무 너무 이게 좋단 말이야. 탄력 시간 근무제 자체가. 그지? 자, 왜냐하면 자, 왜냐하면 자, 얘들아, they 지능 꺾어놨다. 그지? 요거를 체크를 좀 하자. 얘는 누구를 가리키냐면 바로 앞에 있는 요거 어, flexible schedules를 가리킵니다. 이렇게 체크를 좀 해주고, 됐지?
자, 저 탄력 시간 근무제가 enable 가능하게 한다 이 말이야. 무엇을 가능하게 한다? Greater distinction. 더욱 더욱 그지? 더욱 더욱 뭐를 하게 한다? Distinction. 분리를 하게 만든다 이거지. 분리. 그지? 어, 더욱 선명하게 분리를 시켜줄 수 있다. 어떤 분리를 시켜줄까? 뒤에 또 나오겠지? Between time at work, 직장에서의 시간과 그리고 time in other role, 그죠? 어, 다른 어떤 역할의 시간을 철저하게 구분을 시켜준다. 그렇죠? 그게 탄력 시간 근무제가 이 사람들, 즉 분리자들한테 엄청 예, 좋았다라는 거지. 됐지? 자, 그러면 이제 분리가 아니라 뭔가 합쳐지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분명히 나와야 된단 말이야. 자, other individual 나왔지? 자, 다른 개인들은 선호합니다. 무엇을? Integrating 체크하자. 요거를 바로 통합하다. 통합하다. 그치? 자, 다른 개인들은 통합하는 걸 선호한다. 어떤 걸 통합할까? Work and family role. 그지? 직장과 가족의 역할을 섞어버리는 거지. 통합시키는 거지. 어떻게? All day long. 바로 어, 하루 종일이 되겠지? 하루 종일. 자, 무슨 말이면 이거야, 얘들아. 직장에 가서 이제 일만 사실 해야 되는데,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제 잠깐 잠깐, 그죠? 중간중간에, 뭐, 어, 그래, 우리 A야, 밥 먹었니? 그래, 학교는 잘 갔어? 이런 얘기도 좀 하고, 그지? 그래서 가정에 있는 일을 좀 처리를 할 수도 있고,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쉬어야 되는데, 어, 그래, 엄마 잠깐만 일 좀 할게 하면서 노트북 펴고 같이 이렇게 일하는 그런 부모님들, 그죠? 그런 부모님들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통합하는 걸 더 선호하는 거예요. 선호. 무엇을? 일과 직장의 역할을, 그죠? 어, 어, 가정이죠. 가정의 역할을 하루 종일 서로 통합하는 걸 너무 좋아하더라. 됐지? 자, 그다음 이것이, 자, 여기 이것은 바로 위에 좀 적어보자. 바로 통합이라는 거지. 네, 바로 통합을 뜻하다. 요거는 통합. 뭘 통합하는 거야, 얘들아? 가정과 직장이죠. 요거를 통합하는 거겠지, 그지? 자, 이 통합은 might entail. 자, entail은 수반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좀 어려우니까 요것도 그냥 포함하다라고 하자. 자, 이 통합이라는 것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걸 포함하느냐? 자, constantly 끊고. 자, 뜻은 뭐냐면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치? 자, 끊임없이 뭐를 하냐면, 자, 첫 번째 체크하자. Trading. 그 다음에 저기 뒤에 있네. 두 번째 monitoring. 그지? 그 다음에 rather than, 요것도 병렬 구조다, 그지? Rather than returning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어, 이렇게 됩니다. 자, 끊임없이 뭐라는 걸 포함할까? 첫 번째 trading text message. Trade는 뭐지? 주고받다. 적어보자. 주고받다. 주고받다.
그치? 자, 무엇을 주고받는다? 텍스트 메시지, 그죠? 문자 메시지를 계속 주고받는 거야. 누구랑? 어, 자녀와 함께 텍스트 메시지를 계속 주고받습니다. 어디서? 사무실에서 주고받는 거야. 사실은 원래는 어, 직장에서는 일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근데 거기에서도 자녀와 어, 메시지 주고받는다는 거야. 그치? 자, 또는 모니터링, 바로 에, 보다지. 어, 뭐 감시하다보다는 그냥 뭐, 차, 뭐 보다라 하자. 그냥 보다. 에, 굳이 뭐 감시보다는 본다. 무엇을 본다? 이메일. 이메일을 확인합니다. 어디서? 집에서. 집에서 이메일 확인하는 거야. 그리고 on vacation, 휴가 중에 이렇게 되겠지, 그지? 예, 휴가 중에도 사실 얘들아 잘 생각해봐. 우리 원래 휴가라면은 좀 쉬러 갔잖아. 근데 부모님이 노트북을 챙겨가서 갑자기 노트북을 탁 펼치면서 어, 야, 우리 또 상사님께서 이런 메시지 보냈구나. 이거 좀 처리해야 되겠다. 이렇게 된 거야. 그렇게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게 아니야, 얘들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사무실에서 자녀들에게 메시지를 주고받는 거, 그지? 섞여 있다, 그지? 그리고 휴가 중이나 집에서 이메일을 보는 거, 확인해 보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 가정에서 직장 일을 하게 되는 거야. 섞인 거지. 그거를 포함한다 이 말이야, 이 사람들. 자, 뭐뭐보다는 이 말이지. 뭐뭐보다는. 자, 뭐보다는 returning to work. 직장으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이 말이지. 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가서 뭐 하는 거야? Find, 찾게 되는 거지. 무엇을? Hundreds of message, 수백 개의 메시지를 발견하게 되는 거지. In their inbox, 그들의 수신함에서. 그치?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이야. 이렇게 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봐봐 얘들아. 휴가 훅 쉬고 왔잖아. 그러면 직장 갔을 때 메시지가 수백 개가 들어와 있다 이거야. 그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냐. 무슨 말 알겠니? 그래서 이 사람들 어떻게 한다? 직장에 돌아가서, 그지? 직장에 돌아가서 수신함에 수백 개의 메시지를 찾는 것보다는, 에, 그렇게 좀 머리 아프게 하는 것보다는 휴가 중에, 그지? 휴가 중에나 집에서 이메일을 보거나, 그지? 또는 어, 사무실에서 자녀랑 그냥 메시지를 좀 주고받아서 애들 일도 좀 처리해주고, 예, 그런 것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지. 이게 어떤 사람들이다? 다시 한번 더, 예, 통합하는 사람 기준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되는데, 어쨌든 선생님이 맨 처음에 초입 부분에 얘기한 것처럼 글이 크게 어렵진 않아. 근데 이제 너네한테 좀 생소할 수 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 수업을 한 거고. 자, 그럼 얘들아 주제 찾아봐. 주제. 자, 주제가 무슨 말이냐? 여기서 어떤 얘기를 하고 싶으냐 보자. 자, 주제는 우리 첫 번째 단락이 되겠다. 선생님이 체크한 첫 번째 단락 한번 보자. 이게 왜 주제가 되는지.
자, 기술이 발달하면서 휴대 가능한, 그죠? 휴대 가능한 디지털 기술이 있단 말이야. 노트북이나 어, 휴대폰 같은 것들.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이제는 직장과 가정의 경계가 흐릿해지고 있는 건 맞단 말이야. 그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리자도 있고, 분리, 그죠? 직장과 가정을 철저히 분리하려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직장과 가정을 좀 이렇게 좀 섞어서 통합해서 직장에서도 애들 좀 업무 좀 보고, 그 다음에 집에서도 직장 일을 보는 그런 통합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개별, 개인마다 자기가 시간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차이가 있다가 주제가 되겠지. 무슨 말 알겠니? 자, 그러면 여기 좀 체크하고 일 별표 치고 주제에 해당하는 문장은 바로 여기지. 여기입니다. 체크. 자, 개인들은 differ, 차이가 있습니다. 그지? 어떻게 그들이 manage to their time, 그들의 시간을 관리하려고 하는가. 어떤 직장과 그 외부의 책임거리, 즉 할 일들을 하기 위해서, 그죠? 시간을 어떻게 관리할 거에 대한 차이가 있더라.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삼십팔 번 어, 정리 마무리하고 요거 다시 한 번 더 강의를 좀 돌려보면서 이해 안 되는 학생은 꼭 요거를 해결하고 예, 시험에 들어가기를 바라면서 예, 이 수업을 또 잘 들은 학생은 예, 좋아요와 댓글 꼭 넣어주시고 어, 내가 또 댓글 답장 줄 테니까 꼭 댓글 달고 좋아요까지 꼭 잊지 말고 예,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